믿기 힘들겠지만 이 이야기는 전부 다 내가 직접 경험한 일들이다. 물론 듣고 나서 이게 진짜냐고 물어볼 사람도 있을 것이다. 직접 듣고 판단하길 바란다.
수리남은 마약을 소재로 삼고 있지만 실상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전처럼 뽕쟁이를 충격적으로 내보이지도 않고 나르코스처럼 거대한 마약의 세계로 안내하지도 않죠. 드라마는 엔딩에서 사기꾼 출신의 마약왕이 첩자에게 선물한 야구공이 가짜가 아니라 진짜였다는 내용과 함께 야구공을 클로즈업하다가 뿌옇게 흐려지며 끝납니다. 이와 같은 엔딩은 오프닝과 대조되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이게 진짜라고?
저 모르죠. 뭐 진짜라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누가 압니까?
판단은 직접 하라는 말과 함께 펼쳐진 이야기. 저는 이 이야기가 마약이 아니라 한 인간의 믿지 못할 이야기로 들렸습니다. 수리남이 보여주는 것은 코카인의 세계가 아니라 누군가가 살았던 인생의 한 순간, 비슷한 환경에서 자라고 비슷한 가치를 중시했으며 비슷하면서도 전혀 다른 선택을 한 두 사람의 이야기죠. 키워드는 믿을 수 있는가입니다. 이야기는 한 사업가가 사기를 당하고 국정원과 마약왕 사이에 휘말려서 언더커버로 잠입, 그를 속여가는 이야기가 됩니다. 야구공은 드라마의 시작과 반환점, 결말에서 등장하면서 수리남의 주요 순간들을 장식하고 있는데요. 드라마의 시작은 브라질로 접선하러 가는 장면을 보여주는데 스페인어로 친구라는 의미를 가진 아미고가 적힌 트럭에서 인구는 야구공을 만지작거립니다. 박찬호 백승 기념의 사인볼, 행운을 빌자면서 마약왕인 전요환이 준 것이었죠. 이 야구공은 삼 회 말에 인구에게 넘어왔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드라마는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야구공을 주기 전까지인 전반부는 요한이 수리남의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설파하면서 사람들의 신변을 구속하고 목숨까지도 좌지우지하죠. 하지만 야구공이 인구에게 넘어온 뒤로는 판세가 뒤집히기 시작합니다. 인구는 맨손으로 상대를 넘어뜨리는 매치기를 잘하는 사람으로 나오는데 야구공을 받자마자 기회를 놓치지 않죠. 마약 백 킬로그램를 지켜내서 신뢰를 얻어내고 배신자가 누구냐며 이간질을 시도하고 첸진과 손을 잡아 판을 흔드는 등 주도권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야구공을 다시 찾는 요한의 요청은 주도권을 되찾고 싶은 그의 욕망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십 년형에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니 행운의 부적과 함께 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겠죠.
우리는 수리남이라는 생소한 국가의 잔혹한 마약왕을 홍어사업가 강인구의 시선을 통해서 만납니다. 야구공과 함께한 결말에서 인구는 돈에 초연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작중 내내 작전을 때려칠 수도 있다, 큰 돈 벌 수 있다, Fight for money다 라고 외쳤던 것과는 달리 작전이 끝나고 무사해진 상황에서도 잔금 삼억 원을 마다하는 것이죠. 이 같은 인구의 심리 변화는 사실 사회에서 이뤄졌습니다. 야구공을 넘긴 다음 날 요한은 인구를 불러 수리남의 대통령을 소개해주고 매달 십억 이상의 인센티브를 약속합니다. 이 장면은 제가 인구를 가장 의심하게 되고 믿지 못했던 순간이기도 한데요. 그도 그럴 게 죽을 뻔한 위기를 가까스로 넘기고 가장 유혹적인 제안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인구에게 선택권을 넘기지만 사실 선택권은 시청자와 상만이 형에게 주어졌습니다. 인구는 고민하지 않고 구사장의 연락을 받자마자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는데 그가 어느 쪽을 선택할지 믿을지 말지 의심하고 고민하는 건 시청자와 상만이 형이죠. 그런데 이제껏 돈에 매여있던 인구가 이 순간 쉽게 결정을 내린 이유는 바로 요한의 이 말 때문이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실재하지 않는 걸 믿으려고 하거든.
뭐 실제 삶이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약에 환장하는 거라고. 약을 하다 보면 보이지 않던 게 순간적으로 보이는데 그걸 못 잊거든.
이 대사는 언뜻 보기에 약물 중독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뒤 맥락을 살펴보면 사람들은 실체가 없는 것에 기대고 나약해지는데 강 사장은 그렇지 않고 현실적이라서 좋다. 내가 너에게 돈을 줄 테니 돈을 믿고 나를 따르라는 이야기죠. 이제껏 인구는 돈을 쫓아 살아왔습니다. 돈은 억센 팔자를 고쳐주고 자식들을 고생시키지 않을 실질적인 구원이었죠. 하지만 이 돈에 대한 믿음이 바로 앞선 일정에서 흔들렸습니다. 수리남의 대통령을 만난 순간이죠. 대통령이 달러를 집어들면서 탐욕스럽게 웃는 순간 우리는 부정한 돈과 부정한 약물, 부정한 종교가 삼 종 세트로 이 나라를 지옥도로 만드는 것을 확신합니다. 인구는 그간 마약과 사이비는 몰라도 돈은 별개로 생각했습니다. 공무원에게 돈 좀 찔러주고 편의를 도모하는 게 뭐 어떤가. 그건 지금까지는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가족이 아파트를 얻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수리남은 그런 부정한 돈이 몸집을 불려서 지옥도를 만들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사과가 이거라면서 달러를 집어든 순간 이 돈은 선악과가 됩니다. 씩 웃으면서 하나님의 뜻으로 우정을 우정으로 보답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더러운 비리에 굉장한 거부감이 들면서 돈에 대한 관념을 바꿀 기회를 얻죠.
돈에도 부정한 돈과 정당한 돈이 있습니다. 부정한 돈은 있어봤자 어떠한 우정도 신뢰도 기대할 수가 없죠. 이런 돈이 구르는 사회는 아빠는 어디 갔는지 모르고 엄마는 매일 기도만 하고 아이는 손쓸 도리도 없이 마약에 중독됩니다. 내 가족을 더욱더 위험한 구렁텅이로 밀어넣을 뿐 실질적인 행복이나 안정을 가져다 주지 못하겠죠. 이런 깨달음을 얻은 뒤 인구는 가족의 품으로 귀환합니다. 아내의 분식집에서 애틋하게 가족과 상봉하는데 이 분식집의 이름은 에덴, 아담과 이브가 뛰어놀던 곳이죠. 드라마는 인구를 중심으로 진실한 믿음을 보여주는 아내와 가짜 믿음을 제공하는 사기꾼을 대비시킵니다. 두 사람은 돈보다 가족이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리와 돈이야말로 진짜고 실제라는 교리를 설파했죠. 인구는 선악과를 쫓아 에덴을 떠났다가 사이비 목사를 만나고 돈의 양면성을 깨달은 뒤 가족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이러한 모험을 마친 뒤 당연히 가짜인 줄 알았던 사인볼이 진짜였다는 말을 들을 때 이 공은 다른 의미의 선악과가 됩니다. 어찌 보면 비슷한 환경에서 자라서 비슷한 성향을 가졌지만 전혀 다른 선택을 했던 두 사람. 요한이 가진 유일한 진짜였다는 말과 함께 속고 속였던 두 사람의 싸움이 야구공에서 파노라마처럼 지나가죠. 이 공은 앞으로 아들에게 아버지는 이런 삶을 살았고 이런 교훈을 얻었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선악을 가르쳐줄 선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감독은 요한이 가진 유일한 진짜였다는 야구공이 인구의 손에 넘어온 것을 보여주고 이 공을 클로즈업하다가 흐트려 버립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질문을 받는 기분이 들었는데요. 이야기를 다 들은 소감이 어떻습니까? 당신은 이 이야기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뭐 이런 질문을 받는 기분이 들죠. 요한의 말을 믿지 않는 분들은 이 공 안에 마지막 코카인이 들었을 거라고 의심하고 이 말쯤은 믿는 분들은 그가 정말 인구를 좋아했다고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재미있게도 답은 이미 나와 있죠. 마약왕 조봉행 씨와 민간인 사업가 케이씨의 이야기. 이 믿지 못할 이야기는 실화라고 하니까요. 오랜만에 재미있게 본 마약 같은 드라마 수리남 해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품에 대한 다양한 해석에 큰 힘이 됩니다. 저의 해석이 여러분들의 감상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